네, 안녕하십니까. 코펄스 가이드맨입니다. 예, 지금부터 저희 그 전신 마네킹을 이용해서 코펄스3 제세동기와 코펄스 CPR 흉부압박기를 직접 환자한테 적용을 하고 실질적으로 작동되는 부분을 마네킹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장에 가상의 어떤 환자가 발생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한 분이 그 환자의 의식 확인, 호흡 확인을 하고 난 후 호흡이 없을 경우에 바로 CPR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분은 가지고 오신 제세동기와 함께 패치를 환자한테 부착을 해서 최초 분석 및 최초 쇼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치를 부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AED 모드를 활성화시켜서 자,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를 접촉하지 마십시오. 심장 리듬을 분석 중입니다.
분석함과 동시에 shockable 리듬이기 때문에 충전 되기 시작했고요. 어느 정도 이제 pre-shock CPR을 충분하게 해주고 난 후에 자, 쇼크를 전달하겠습니다.
쇼크를 전달하십시오.
쇼크 전달. 예, 그리고 CPR을 실행해 주시고요.
쇼크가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면 최초 분석과 최초 쇼크를 전달했고요.
CPR을 실행하십시오.
그렇게 지금 하고 난 후 추가적으로 가지고 오신 흉부압박기, 코펄스 CPR 흉부압박기, 거기에 이제 scoop board를 환자한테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의 상태를 같이 들어오시고 난 후에 이 scoop board를 환자에게 적용을 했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코펄스 CPR arm 밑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전원 버튼을 키시면서 꺼내시면은 먼저 좀 더 원활하게 환자한테 바로 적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좌측 상단에 있는 scoop board의 슬롯에 이 본체 arm 부분을 연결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장비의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는 게 지금 CPR을 실행하고 있는 그 행위 중에 그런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간섭을 최소화시키면서 또한 hands-off time까지 최소화시키면서 환자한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압박 센서가 있는데 빨간색 부분일 경우에는 과압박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센서가 램프 불이 들어오고 있고요. 초록색이 가장 이상적인 부분이고 노란색이면 살짝 좀 더 떠있는 그런 부분을 램프 색깔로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초록색 부분일 때 딱 장비를 고정을 하고 이렇게 환자한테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압박 모드, 그 다음에 깊이 속도로 지금 환자한테 적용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힙 벨트를 환자한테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를 접촉하지 마십시오.
자,
심장 리듬을 분석 중입니다.
지금 두 번째 분석을 하고 있고요. 자, shockable 리듬에 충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압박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쇼크를 전달하십시오.
자, pre-shock CPR을 하고 쇼크를 전달하기 전에, 자, 쇼크 전달,
쇼크가 전달되었습니다.
압박.
CPR을 실행하십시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하면은 기존의 흉부압박기를 쓰셨을 때 이런 프로세스로 쓰셨겠습니다. 그래서 제세동기와 흉부압박기를 따로따로 이렇게 별개로 운영을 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이런 제세동기와 흉부압박기 따로 운영되는 부분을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서 하나의 장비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연결. 그러면은 지금 이 흉부압박기에 대한 정보가 리스트가 뜨게 되어 있고요. 가장 첫 번째 있는 그 장비 리스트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지금 2분 사이클 다이어그램이 흉부압박기 모양이 들어가 있는 2분 사이클 다이어그램으로 변환되면서 블루투스 연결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코펄스 CPR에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AED 모드에서 바로 흉부압박기에 대한 정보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흉부압박기에 대한 압박 속도, 깊이, 모드, 그리고 지금 사용 가능한 그 배터리 잔량을 분단위로 표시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디스플레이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흉부압박기를 이용해서 8세 이상의 소아 환자, 그리고 성인, 그 다음에 흉곽이 낮은 노인 환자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가슴이 있는 환자, 그리고 임산부, 그리고 어떤 여성 환자들, 모든 환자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가용범위가 넓은 이제 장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흉부압박기가 지금 환자한테 적용해서 지금 작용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제가 세 번째 사이클을 제가 그냥 임의로 수동 분석을 해서 한번 세 번째 사이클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환자를 접촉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분석 들어간과 동시에 자동으로 흉부압박기가 멈춰서 분석하게끔 유도를 하고요.
심장 리듬을 분석 중입니다.
그 다음에 shockable 리듬에 대해 자동으로 충전되고 삐 소리 나게 되면 이제 흉부압박기가 알아서 pre-shock CPR을 진행하겠습니다.
쇼크를 전달하십시오.
자, 그리고 제가 쇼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쇼크가 전달되었습니다.
흉부압박기가 완전하게 이완을 시킨 상태에서 자동적으로 쇼크를 전달하고 다시 재차 흉부압박을 진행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코펄스 CPR이 흉부 압박을 시작합니다.
물론 그 충전하는 가운데, 에너지 충전되는 가운데 이 쇼 충전, 작동 버튼을 눌러서 먼저 선제적으로 또 작동을 시켜서 핸들타임을 줄일 수 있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번엔 제가 삐 소리 날 때까지 제가 기다렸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지금 이 환자를 가변형 들것에다가 옮겨서 들것에 옮기는 부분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한 분이 같이 도와서 가변 들것에 옮겨주시고요.
그리고 주들 것에 옮기게 되겠습니다. 지금 인원이 부족해서 지금 두 명이 한 그로 가정하겠지만 보통 다른 팀과 함께 협력을 해서 주들 것에 환자를 옮기고 최종적으로 구급차 병원까지 한 번에 이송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보시는 것처럼 장비는 두 개의 별개로 지금 운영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지금 하나의 장비인 것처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디스플레이를 흉부압박에 대한 부분을 체크하기 힘드신데 이 제세동기 화면을 보시면서 바로 이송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간에 이송을 하고 압박을 하는 중간에 환자가 이제 fracture로 왔을 상황에 있어서 이 장비는 지속 압박 모드에서는 100회 사이클에 한 번, 그리고 30day나 15day 모드에서는 각각의 인공호흡 타이밍 사이클 때 이 압박 센서가 감지를 해서 만약 fracture로 인해서 내려앉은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 그 흉부 압박 깊이가 재조정돼서 압박이 들어가겠습니다.
환자를 접촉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놓칠 수 있는 그런 CPR, quality CPR 부분을 흉부압박기가 맞춰서 소생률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심장 리듬을 분석 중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사이클 이렇게 하고 쇼.
쇼크를 전달하십시오. 쇼크가 전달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급차까지 이송하시면 되겠습니다.
코펄스 CPR이 흉부 압박을 시작합니다.
네, 여기까지 코펄스 가이드맨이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코펄스 가이드맨입니다. 네, 지금부터 코펄스 CPR 흉부압박기를 이제 환자한테 적용을 해서 가변형 들것을 이용해서 그리고 주들 것에 환자를 옮기고 그 이후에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이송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흉부압박기가 이제 완전하게 환자한테 고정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핸드로프까지 지금 체결한 상태에서 이제 가변 들것을 이용해서 환자를 주들 것 위에 올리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이제 환자를 주들 것 위에 올린 상태에서 자, 주들 것을 침대 형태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자, 엘리베이터에 있는 공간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흉부압박기는 설정되어 있는 압박 모드 깊이 속도로 해서 환자한테 적용되고 있다고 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베이터 앞에 쪽에 왔을 때 이 주들 것을 의자 형태로 변형을 합니다. 보통 이제 국내에 사용되고 있는 이 주들 것이 5단 주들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치 5단까지 해서도 지금 CPR 포인트가 크게 흐트러짐 없이 적용되는 부분을 영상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예, 그러면 지금 환자를 구급차에다가 탑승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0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2분 사이클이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구급차에 탑승시킬 때 주들 것이라든지 흉곽박기가 따로 이제 약자함 쪽에 간섭되는 부분이 없게끔 지금 탑승이 완료됐고요.
환자를 접촉하지 마십시오. 심장 리듬을 분석 중입니다.
2분 사이클 됨과 동시에 지금 분석 사이클 함과 동시에 흉곽박기가 자동으로 분석을 리듬할 수 있게끔 완전히 이완시켜서 멈추는 상태고요.
쇼크를 전달하십시오.
쇼크 리듬이기 때문에 쇼크를 전달하라는 이 소리가 나누가 동시에 쇼크 버튼 눌러서 쇼크를 전달하겠습니다.
쇼크가 전달되었습니다. 코펄스 CPR이 흉부 압박을 시작합니다.
쇼크를 전달하기 전에 pre-shock CPR을 실행을 해서 조금이나마 이제 hands-off time을 줄일 수 있게끔 이제 도와줬고요. 정상적으로 지금 200줄로 쇼크를 전달함과 동시에 그 찰나에 흉곽박기가 완전하게 이완을 시키고 쇼크를 전달하고 그런 이제 프로세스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